요거 이제 극대극소 물어봤으니까 이제 미분해서 영 되는 값. 그러면 이제 분수 미분이니까 분모 제곱 다가 위에 거 미분 곱하기 밑에 거 그대로 빼기 위에 거 그대로에 밑에 거 미분. 그러면은 위에 거는 일단 이로 나눌 수 있지. 나눌 수 있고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니까 여기까지 나오겠다. 분자 영 되는 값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두 개 나오네. 자, 누가 극대고 누가 극소인지는 이제 증감표 그려봐야 되지. 여기에서 이제 영이 되는 거고 중간에 가운데 영 한번 해볼까? f prime 영은 어 그러면 아 이게 지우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여기다 영 한번 넣어볼게. 영 넣으면 분모는 십육 되겠고 여기는 팔, 뒤엔 영. 그러니까 양수네. 여기는 올라가는 거야, 증가. 그럼 여기는 내려가겠지? 여기 다시 올라가 내려가겠고. 그러니까 여기는 극소야, 얘가. 얘가 이제 극대가 되겠고. 그치? 나머지 대입해 보면 되니까. 자, 얘도 마찬가지야. 대부분 얘처럼 이렇게 따로 문제에서 범위가 안 나온 상태에서 극대값 물어보잖아. 그냥 아, 미분해서 나오는 값이 영 되는 값으로 나오는 게 극값이구나. 어, 그렇게 생각해도 돼. 직관적으로. 자, 얘는 이제 x랑 얘랑 곱해져 있으니까 왼쪽 미분하면 이거 나오고 플러스 이제 오른쪽 거 미분할 건데 오른쪽 거는 구 마이너스 x제곱에 이분의 일 제곱이지. 이거 미분하면 이분의 일 내려오고 빼기 일이니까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란 말이야. 그럼 이거 정리하면은 이 루트 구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이제 오른쪽 거 미분한 게 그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어쨌든 요게 영 되는 거 구하는 거지. 그러면 전체 다 이의 구 마이너스 루트 x제곱 이거 다 곱해버리면 이렇게 될 거고 얘는 x만 남을 거야. 이렇게. 그러면 x제곱이지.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십팔 나오고 마이너스 정리하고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가 되나? 이게 속미분 안 했다. 요거 미분할 때 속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이엑스지. 그거를 안 썼네 내가. 그러면은 이 약분해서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은 구 마이너스, 루트 구 마이너스 x제곱만 전체에다 다 곱하면은 여기는 구 마이너스 x제곱, 위에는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마이너스 구가 x제곱이 이분의 구 되는 거 구하면 되는 거지? 그럼 뭐야? 이분의 삼 루트 이? 음. 가 되겠지. 근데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플러스 얘 하나밖에 없네. 그러면 f에다가 이분의 삼 루트 이 대입한 거를 구하면 극대값인 거지. 자, 얘도 미분해야겠네. 얘는 근데 이렇게 가는 것보다 분수로 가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 자, 분수, 분모 제곱에다가 위에, 위에 거 미분 곱하기 밑에 거 그대로 빼기 위에 거 그대로의 밑에 거 미분. 그래서 요건 또 이의 x제곱이 약분되거든. 정리하면 이엑스에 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 나와. 그러니까 요거 영 되는 값 계산해보면 위에서 영하고 이하고 두 개 나오거든. 그래서 극대극소 둘 중에 하나겠지. 근데 이것도 증감표 그려봐야 확실하게 알 수 있어. 그래서 여기는 f prime x 영이고, 자, 일에서는 f prime 일은 일 대입하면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이지. 양수네. 여긴 증가, 여긴 감소, 여기는 극소겠지? 여긴 이제 극대겠고. 그러면은 극소값은 에프 영, 극대값은 에프 이 구하란 얘기네. 자, 요것도 미분. 자, xlnx니까 요거 미분하면 없어지고 lnx 플러스 오른쪽 거 미분하면 x분의 일이니까 일이고 뒤에는 마이너스 삼이야. 자, lnx가 이 되는 거 구하는 거야. 그럼 x는 이의 이 제곱이지. 자, 미분해서 영 되는 값 하나밖에 안, 나, 안 나오지? 그럼 얘가 극대인지 극소인지 따질 필요가 없어. 그냥 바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에 정답인 거지. 바로 f에다가 이 제곱 대입하면 돼. 자, 얘도 바로 한번 미분. 자, 요거는 이 내려오고 사인 차수 하나 줄어들고 그 다음에 속미분 코사인까지. 뒤에 거는 마이너스 사 코사인. 요거 영 되는 값. 어, 요거는 일단 사 사인으로 묶을 수, 사 코사인으로 묶을 수 있지. 그러면은 이 사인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코사인 x가 영 되는 거 또는 사인 x가 이분의 일 되는 거, 이거 두 가지 구해야 돼. 그럼 코사인이 영 되는 게 뭐 있지? 코사인은 이분의 파이랑 어, 이분의 삼 파이 이렇게 두 개 있고, 사인이 이분의 일 되는 건 삼십 도, 어, 육분의 파이랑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랑 이렇게 두 개 있겠지? 그래서 문제에서 범위는 이렇게 된대. 그러면 얘는 탈락, 얘도 탈락, 얘도 탈락, 이거밖에 없네. 그러면 문제에서 얘기하는 게 f에 육분의 파이를 대입해야지 극소값이 나오겠지. 그리고 a가 육분의 파이인 거겠지. 자, 얘도 일단 미분해보자. f prime x는 이건 마이너스 x제곱분의 a, 여기는 x분의 이 마이너스 사야. 요게 영 되는 값. 이거는 x제곱을 싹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엑스제곱이야. 이 차 방정식 나왔네. 그래서 마이너스 곱해서 정리하고, 여기에서 나오는 근이 극값인 거잖아. 근데 극대랑 극소랑 모두 가져야 된대. 그 말은 근이 두 개란 뜻이야. 그래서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다. 판별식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 해야 되는 게 확실하게 근이 이제 두 개인 거잖아. 그러면은 일단 여기선 판별식만 해도 되겠다. 그리고 a는 아니야, 그냥 이 수준은 그냥 딱 판별식만 하면 돼. 삼각함수 같은 경우는 극값을 갖지 않게 만드는 거의 조건이 좀 까다로운 게, 한번 봐봐. 일단 극값부터. 자, 미분하면 k 플러스 삼 sin x가 영 되는 값에서 여기에서 이제 근이 존재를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얘를 정리를 해보면은 sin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잠깐만, 어, 마이너스 삼분의 k지. 이렇게 되는 건데 요거의 근이 존재해야 되는 거잖아. 그럼 sin x 한번 그려보면은 sin x는 이렇게 생겼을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k라는 근이 얘랑 얘가 만나야 근인 거잖아. 그러니까 어디에서 만나냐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k라는 게 이제 가로로 되어 있는 함수이기 때문에 여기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야. 그지? 요거는 최대값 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k라는 값이 일보다는 안쪽에 있어야 되지. 이렇게 돼야 되고, 또 어, 밑에 아, 마이너스 삼분의 k라는 값이 또 마이너스 일보다는 또 위쪽에 있어야 돼. 자, 이렇게 푸는 거야.